계단식으로 공부하는 문해력 충전 이 단계.
일 일째. 종수는 주말에 가족들과 동물원을 다녀왔어요. 동물원에는 코끼리, 원숭이 등 많은 동물들이 있었는데 동물 우리 안으로 들어가 동물을 쓰다듬고 우리 안을 치우는 등 동물을 보살피는 분도 계셨어요. 동물원에서 동물을 기르고 돌보는 일을 하시는 분을 사육사라고 합니다. 사육사는 보통 오전에 출근해서 자신이 맡은 동물을 살펴보는 것으로 일과를 시작해요. 밤새 동물들이 아프지 않고 잘 있었는지를 살펴보는 일은 동물의 건강을 위해 매우 중요해요. 또 사육사는 동물이 먹을 사료를 준비하고 동물이 싼 똥과 오줌을 치우며 우리 안을 청소해요. 그런 다음 동물에게 맞는 여러 가지 훈련과 교육을 합니다. 훈련은 하루에 여러 번 하기도 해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과정을 꼼꼼히 기록해 두어요. 이렇게 기록한 것을 바탕으로 동물들이 더 편안히 지낼 수 있도록 다른 사육사들과 생각을 나눕니다. 사육사가 되려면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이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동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일인 만큼 책임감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많은 사료를 준비하고 넓은 우리를 매일 청소해야 하기 때문에 체력도 좋아야 해요.